퀴즈 메카의 선우예요. 제가 오늘은 문제를 맞춰볼게요. 여기가 엄청 종류가 많거든요. 첫 번째 종류는 뭐냐?
자, 보세요.
우리가 동물을 할게요.
자, 동물 퀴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안 보이게 해야 돼.
아, 안 보이게 해야 되는군요.
몇 번인지만 할 수 있어요.
알았어요.
근데 그 뒤에 이거 봐봐요.
네. 오.
눈 감고 할게요.
응.
예시를 들어서 여기에 정답이 있어요.
응.
몇 번인지.
아, 알겠습니다.
몇 번인지만 저 할 거예요.
네. 자, 그럼 첫 번째 퀴즈 내보겠습니다.
정답 보내주세요. 정답을 안 보이게 밝혀주세요.
왜 물고기는 계속 입을 뻐끔거릴까요?
첫 번째 뭐야?
1번 숨을 쉬려고, 2번 트림을 하려고, 3번 휘파람을 불려고.
1번!
1번 숨을 쉬려고? 과연 맞을까요? 딩동댕!
이건 제가 해봤어요.
물고기는 사람처럼 산소가 있어야 살 수 있대.
다음 거.
다음 거. 그럼 좀 넘어가도 되나요?
네.
오케이.
완전 많이 넘어가도 돼요.
완전 많이 넘어가도 돼요? 얼마 전에 선우가 요리하면서 왜 양파를 썰면 눈물이 날까요? 이거는 번호가 없네요. 그냥 맞춰야 되는데.
해볼게요.
양파를 썰면 왜 눈이 따가워요?
양파에 이상한 물질. 에? 몰라요.
양파에 눈을 따갑게 하는 성분이 있기 때문이래. 알겠지?
이거 해봐요.
이게 뭔데요? <laughs> 답을 봤잖아요.
안 봤는데요?
안 봤어요? 자, 다음 문제는 왜 충치가 생길까요? 1번 침이 이를 녹여서, 2번 양치질을 세게 해서, 3번 입안에 있는 세균 때문에.
세균.
딩동댕. 입안의 세균 때문에 충치가 생긴대요. 그래서 치카치카를
포카포카.
<laughs> 잘해야겠죠? 왜 달릴 때는 심장이 빨리 뛸까요? 1번 추워져서, 2번 심장이 흔들려, 3번 산소가 더 필요해서.
2번.
2번 심장이 흔들려서 땡!
3번.
3번 산소가 더 필요해서 딩동댕.
잘 때는 숨을 천천히 쉬지만 달릴 때는 숨을 빨리 쉬게 되지요. 몸을 많이 움직일수록 산소가 필요해대. 알겠지? 오케이. 자, 이번에는 은서랑 선우랑 넌센스 수수께끼 책을 해보겠습니다.
네?
대결!
대결을 할 거고요. 정답을 아시는 분은 자기 이름을 부르면서 손을 들어보세요.
은서!
싸뉴!
응? 선유?
<laughs>
선유가 누구죠? 자, 그럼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 문제. 세상에서 가장 빠른 닭은?
네? 은서!
은서.
후다닥.
딩동댕. <laughs> 자, 문제 내겠습니다.
네.
벌레 중에 가장 빠른 벌레는? 네 글자예요, 네 글자.
벌레 이름?
은서.
은서?
바퀴벌레.
딩동댕.
아, 바퀴가 나.
바퀴가 달려가지고.
<laughs> 자, 그 다음 문제. 소는 소인데 전혀 아무것도 모르는 소는?
은서. 모르소.
땡. 비슷해, 선우.
몇 글자?
네 글자.
모르는 소.
비슷했어?
정답을 잘.
모르는 소.
<laughs> 땡.
모르겠어!
딩동댕.
정답을 잘 모르겠어.
온몸에 가시들을 꽂고 다니는 것은?
고슴도치.
정답을 선우?
선우, 고슴도치.
딩동댕. <laughs>
나 선인장 생각했는데?
<laughs>
그래서 선인장도 맞긴 맞나 보다. 동물이었어, 근데 문제가.
아, 그래?
응.
그래가지고.
난 그냥 동물이 좋아.
동물 문제예요. 거꾸로 매달아서 쿨쿨 자는 것은?
박쥐. 선우, 박쥐.
선우! 딩동댕.
엥, 나 동물을 잘 모른단 말이야.
<laughs> 그러게.
다른 것도.
나 동물 잘해.
잘해. 문제 또 동물이에요.
네, 동물.
땅에서만 다니는 제비는? 힌트 줄까요?
네.
네.
무슨 제비예요?
몇 글자?
세 글자.
은서, 땅제비.
은서. 땡.
선우, 발제비.
선우. 땡.
땅.
선우, 땅쟁이.
지읒으로 시작해요.
은서 잘제비.
땡.
은서 쥐제비.
땡. 비슷해, 비슷해.
은서 줄제비.
땡.
선우, 즈제비.
땡.
선우, 치제비.
땡.
알려주세요. 은서 조제비.
선우!
뭐를?
조제비.
조제비!
조? 땡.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
선우, 주제비.
땡.
은서 조제비.
은서. 땡. 비슷해.
조제비랑?
어.
선우, 초제비.
땡.
아, 초제비는
<laughs>
이게 힌트예요? 힌트 하나.
무슨 제비?
은서 조제비.
선우! 자제비.
족제비입니다, 정답은.
아!
<laughs> 자, 이번엔 식물이에요.
뭐 말.
아!
음식이에요, 음식 같은 거.
나이스.
옷을 벗으면 온몸이 이빨 투성인 것은 세 글자고요.
네.
먹는 것 중에 하나예요.
은서 옥수수.
은서. 딩동댕! 너 왜 자꾸 보니? <laughs>
아, 뭐해.
자,
아!
잘못했을 때 먹는 과일은
내가 맞춤. 내가 맞.
은서 사과.
아니.
딩동댕! 자, 오늘 이렇게
내가 말하고 해야지.
퀴즈를 해봤죠. <laughs>
너무 속상해요.
선우야, 인사해야지. 일로 와봐. 선우야, 이거 영상 끝나고 더 해줄게. 일로 와. 인사하고.
빨리 그래.
억울해.
어구.
내가 말하고 있을 때 딱 맞춰.
그럼,
그때 맞추면.
네, 그럼 선우 없이 마무리 할게요. 선우 울거든요, 지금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은 기본. 그러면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!
선우씨, 주무세요.